아야, 오늘은 집에 있으니까 이 칼라 관음죽 합니다. 나는 이름 잘 모르는데 이걸 전에 사왔는지 뭐 어디 얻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얻어갖고 그걸 안 했, 분갈이를 안 했어요. 밑에 뭐 스티로폼 많이 들으실 분데 요걸 분갈이 하도 해달라 해서 오늘 하려고 시작해 봅니다. 네, 요거 하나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떻게 요 저 화분 밑에 뭐가 들었는지 내가 한번 찍어 봐 드릴게요. 됐다. 손 가져라, 가만히 가져라.
응.
아이고, 전부 모래다. 이게 이거는 잘 안 크는구나. 아이고, 전부 모래 덩어리가 심어놨네. 어허. 이야, 이거 한번 보이소. 이 스티로폼 해갖고 흙도 전부 모래입니다. 얘는 이 크나?
그거 여도 괜찮다 하더라고.
에이,
옆에 새끼나 있어. 괜찮다.
이게 보니까 화분 집에는 이거 가볍게 하려고 화분을 전부 흙 못 넣고 흙도 많이 들어가고 이래갖고 전부 이거 밑에 반 이상을 이거 스티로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오면은 이걸 이거 뭐고 분갈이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다 죽어요. 전부 얘는 이 사람들은 흙 적게 들어가고 하고 또 가볍게 하고 해서 일을 합니다. 아이고, 완전 시극입니다. 완전히 스티로폼. 아이고, 아이고, 정말 해주면 분갈이 해주면 좋다 하겠네. 아이고, 많다 많아. 우리가 이게 막 스티로폼을 뜰었다. 아, 이 살라고 한 벌써 뿌리를 막 스티로폼 다 떼고 밑에까지 있는데. 아, 이게 뭐 그러고 흙도 안 좋다 이러면 안 큰다. 와, 시들시들 시들시들 죽는 거 같지만 전부 흙도 모래 흙이고 영양분 하나도 없고 이러면 그러면 생각이 커도 안 하고 잎이 누래 이렇게만 이 함에 가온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갖고 이래가지고 막 귀찮아서 내가 안 해줬더니만 오늘 시간이 있어가겠습니다. 해가 팍 해달라 했는데 이러면 이제 잘 크겠다. 밑에 그름 좀 욕하면. 아이고, 시리.
아이고, 집이 좋다 하겠네. 전부 모래고 흙도 영양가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아따, 좋다 하겠다. 아이고, 시려. 그래, 이리 말. 아이, 흙을 좀 정리해갖고 깨끗 해줄게.
여자의 피부는 자산이다. 담아
잘 크라.
탄력 보습까지
그름 좀 넣고. 아이고, 시려.
바로 세운다.
물이 좀 해야 되겠다. 그름도 좀 적게 들어가고.
카카오티퀵 배송.
이렇게 되냐? 이거
양치할 때 피가 난다면 잇몸 질환에 의심할 수 있습니다. 구취, 내려앉는 잇몸, 결국 치아 손실까지. 치약은 플라그 박테리아는 물론 잇몸 질환을 예방합니다. 잇몸 건강을
내 전세금 제때 돌려받을 수 있는지 새로운 전세금
밑에 물 빠지, 잘 빠지고 이래야 되겠지.
정말 이대로 두면 안 되죠? 전세금 시간이었어요. 법률적인 부분을 함께 해주며 금융지원을 통해 집을
이렇게 놓고 많이 나오는데.
지원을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예방이 중요하니까 안심 전세액도 잊지 마세요. 전세 사기 예방하고 대한민국
에이구야. 아, 이거 솔아서 이렇게 하도 뭐하니? 솔아갖고 뭐 좀 하려고 하면 뒤잡아서 뭐하니? 뒤잡아서.
30세에서 80세라면 주목하세요. 암, 뇌질환, 심장질환, 치매 관련 질환 네 가지 보장을 하나로.
에이.
암사 나를 지켜주는 암보험.
암보험인데 뇌질환, 심장질환, 치매 관련 질환까지 보장해준다? 이거야말로 큰 장점 아닐까요? 그리고 전 40세에서 80세까지 복잡한 서류 없이 가입할 수 있어서 더 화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 그름 있는 흙을 이걸 좀 말려갖고 이래 해줘야 돼. 에이, 하도 그래.
실제 고객분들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게 그름 있는 흙이 이렇게 좀 오래 해놓으니 크나? 이야, 진짜 전부 모래네.
정말 좋았습니다.
이 그름은 좀 들어가야 되지.
뇌질환이나 심장질환이 걱정되는데
아이고, 오늘 이게 좋다 가겠습니다. 보니까. 아이고, 이거 뭐 뛰라고 하면 말아. 이거 다 붙어 뛰도 뭐 하겠는데. 어?
응?
이거 뭐 뛰라고?
옆에 새끼 그거 창호에 뛰돌라 하던데.
아이고, 이거 다 붙었는데.
이거 뺄까 끌까?
아, 아야, 끄지마. 좀 이거 다 붙었는데.
칼 갖다 있어. 칼 줄게.
한번 요 가위로 잘라내보자. 될란가.
뿌리를 잘라야 된다. 뿌리를.
하나 없는 분들, 암보험은 있지만 뇌질환, 치매 관련 질환 보장을 추가하고 싶은 분들 꼭 한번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작은 새끼. 그래야 야들도 영 잘 크지. 칼 갖고 올게요.
됐다, 그만 가위로 되겠다. 아, 요 우리 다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개 더 띄라. 옆에 한 개 더 있잖아.
요거 한 개 더.
수저 한 개 주고.
이거 하나 띄고.
아파도 못 쉬지, 못 쉬니까 안 낫지. 어떡하지?
야, 이거 뭐 진작이 좀 분갈이 해줬으면
이쪽 뒤로 없어요. 이쪽 뒤로 없고. 저 있어요.
진짜 작은 좀 크게 띄줘야지.
작은 거.
그 작은 되나?
아니, 큰 거로 말라고 자꾸 뛸라고.
잘 큰 이거 하나 띄줘야 좋다 하지. 진작 좋은 거
그것도 뿌리 있어요.
있다. 이게 조금 더 클 거 띄줘야 좋다 하지. 아, 대야 대목하지만요. 질깁니다.
됐어요. 이제 그만 찢어. 아, 요것도 새끼 하나 달렸네.
전부 머리가
요거 하나 더 띄부있어, 위에 거.
에?
작았어, 이건. 요거 앞에. 그거 띄부있어.
이거 완전 붙었는데, 씨.
그거는 뒤로 한번 돌리보세요. 뒤로. 뒤로 바짝.
자,
뒤로, 아니, 바짝 돌려봐라. 요 색깔, 그 앞에. 자기 앞으로. 자기 앞으로. 예, 예. 아니, 저짝으로. 그것도 하나 있지, 새끼.
요거.
예.
이거 뭐 뛰려고 이거 다 붙어 안 되는데.
아니, 너무 새끼라서.
새끼 이거 뭐.
큰 거.
아이고, 얘, 씨, 이거 떼지도 이게 안 된다, 이거. 에이.
벌써 봅시다. 그거 주소. 물이 난가놓으면 돼.
저리 가.
아니, 줘. 그것만 줘.
찍는데 하고 앉았네. 지금 들어가 나가게, 이씨. 나 충분히.
좀.
저리 가, 앉아. 내가 찍게.
내한테 말라고. 밑에 돌려야 돼. 안 돼. 안 돼. 돌렸고, 위에 그거 좀 끊어.
돌 다 여성이야. 저리 가, 시끄러워. 예.
아니, 뿌리 조금 잘라야 된대, 긴 거.
영상 찍는데 자꾸 공부 그래서.
아이고, 그거 섞어야겠다. 밑에 서가, 그 모래밖에 없네.
이제 뿌리를 좀 잘라갖고, 그래. 해야 됩니다. 너무 뿌리 길어도 이거 안 됩니다.
오늘은 스마일점퍼 우상향 선수의 밝은 에너지를 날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언제 봐도 참 기분이 좋고 또 미소가 지어지는 선수인데요.
아이고야, 좋다 하겠다.
오늘 드디어 우상혁 선수가 말한 대로 맡겨놓은 금메달을 찾아오는 날입니다.
얼마나 자신감이 있으면 맡겨놓은 금메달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긍정 에너지를 넘치는데 잠시 후 예선전이 시작이 됩니다. 가뿐하게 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도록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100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여자 복식 세계 랭킹 1위 신유빈 그리고 전지희 선수가 일본과의 준결승을 앞두고 있는데 무려 21년 만에 지금 결승 진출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구, 흙이 들어가지고 이 흙이 좋다 하겠습니다.
기록을 살펴보니까 아시안 게임에서 중국 선수들이 여자 복식에서 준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게 반세기 전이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복식 우승 방콕 대회 이후 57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신유빈, 전지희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면 또 남북전이 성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과연 오늘 일본을 꺾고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 오후 1시에 경기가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본 선수들을 좀 반드시 넘어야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심어가 좋다 하겠는데.
자, 이렇게 스포츠에서는 라이벌이 있기 때문에 더 숭한 명분들이 펼쳐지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잠시 후에 출격을 앞둔 우상혁 선수는 꼭 넘어야 할 라이벌이 있습니다.
흙만 심으면 이거 이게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카타르의 바르심 선수입니다.
굉장히 좋겠는데.
세 번의 올림픽에서 한 개의 금메달 그리고 두 개의 은메달을 따고 게임에서도 두 개의 은메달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우상혁 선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카르타에서 은메달을 땄던 우상혁 선수 도쿄올림픽에서 4위를 기록하면서 한국 육상 역사상 최고 기록을 냈고요.
요, 이 계란,
오래된 왕중왕전으로 불리는 다이아몬드리그 파이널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요 계란 껍질이 바삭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전설이라고 바르심을
이거 좀 넣어줘야, 이것도 좀 넣어줘야 잘 큽니다.
우상혁 선수가 맡겨놓은 금메달을 차지할 수 있을 텐데 예선에서는 일단 두 선수가 다른 조에서 출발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르심 선수는 A조, 우상혁 선수는 B조에 속해 있는데요.
이것이 가추도 영양분이 뭐 좀 영양가를 더 가야 크든지 하지.
일단 이번 대회에서는 2위에서 B조를 넘으면 결선에
안 그러면 크다 않네요. 안 주고 살았는 게 고맙다.
32위라는 기록으로 결선 진출이 가능합니다.
아이고, 이거 수확해갖고
결선 진출은 한 번에 깔끔하게 또 많은 미소를 아마 보여줄 것 같습니다.
안 주고 살았는 게 고맙습니다.
저희는 뭐 우상혁 선수의 미소 함께 만나보시죠. 현재 올림픽 스포츠센터 만나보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모래 넣으면 됩니다. 밑에 그름이 없어야지. 이후에는 이제 뿌리에서 빨아먹지, 물로는 이게 안 빨아먹거든요.
편안한 상태가
이후에 이제 물에 이제 심어놓으면 다 큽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봐야 되는데 저희가 끝까지 힘들어할 수 있도록 생각하고
에이구, 좋다 가겠다.
계속 도전하는 모습을 지켜보도록 감사하겠습니다.
승리의 새 함성을 전해드립니다. 승리의 새 함성이 울려 퍼질 육상 경기가 열리고 있는 항저우 올림픽 스포츠센터 스타디움입니다. 오늘 높이뛰기 예선 경기입니다. 대한민국의 우상혁 선수가 역시 출전합니다. 윤여춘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선이고 내일 모레 이제 결승 경기가 열리는 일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뭐 깔아놔도 깔아놓고 해도 헛일이네.
어떻게 보면 내일 모레 결승 경기를 출전하기 위해서 12명이 결선에 들어가 합류를 하게 되거든요.
에이,
그렇죠.
그래서 오늘 자격 예선 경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모두 17명의 선수가 예선 경기에 높이뛰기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우상혁 선수 그리고 고등학생이에요.
이게 험하해갖고 묵긴 묵겠네.
최진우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출전하는데 최진우 선수의 경기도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진우 선수는 울산 스포츠과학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이 선수가 나이가 지금 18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난해 세계 랭킹 이제 모르고 있는 선수죠.
아이고, 그래. 깨끗하게 놓으니 좋다 합니다.
그렇죠.
에이구, 이거 뭐 깔아놔봐야 헛일이다.
1위입니다. 2m 23을 지난해 뛰었거든요. 올해 시즌에서 이번 시즌이 2m 22를 뛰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최진우 선수도 결승에 함께 합류될 것
그렇습니다. 우상혁 뒤를 잇는 최진우 선수 18살, 이번 시즌 2m 20까지 뛰어넘으면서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고 지금 중국 선수가 예 선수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국제 무대에
알도 좀 했어.
그러니까 월드 랭킹이 48위죠. 본인의 최고 기록은 2m 32를 뛰었는데
아이고야, 요래 깨끗하게 씹었습니다.
네, 월드 랭킹 48위니까 국제대회 거의 출전 안 하는 선수죠.
이걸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예, 요래 깨끗하게 분갈이 했습니다.
어?
아이고야, 뭐 소라 노이 분갈이 하고 나면 청소하기 더 힘듭니다. 깨끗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예, 이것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